짠! 깜짝 속보가 있어서 네, 급하게 영상 올립니다. 지난번에 이 shed board가 깜짝 코드로 해서 나왔었는데요. 아, 이번에도 새로운 무료 아이템 코드가 나왔어요. 코드 입력은 이 거래 라이선스 받는 건물 있죠? 이 건물에서 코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빵신도 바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드 입력하는 네, 상자가 있고요. 여기다가 AMTRUCK 이공이삼 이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짜잔! 오! 장난감 배달 트럭이라고 하네요. 색깔을 고를 수 있어. 와, 이거 하나밖에 못 받는 거라 이거 신중하게 색깔을 골라야 될 것 같아. 아, 빵신은 빨간색이 예쁜 것 같아요. 빨간색을 선택해 줄게요. 짜잔! 하고 장난감 배달 트럭이 드디어 들어왔는데요. 차량에 보시면은 장난감 배달 트럭이 들어와 있네요. 거래 불가라고 돼 있는데 지난번에 이 shed board도 처음에는 거래 불가 아이템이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거래가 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난감 배달 트럭도 네, 나중에는 네, 거래가 풀릴 거예요. 등급은 uncommon 고급 등급이고요. 하하하하, 장난감을 배달하는 트럭인가봐요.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지금. 장난감이 들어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운전석과 이 조수석에는 앉을 수가 있네요. 여기에 못 앉나? 여기에도 앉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앉을 수 있다. 아, 여기도 앉을 수 있네요. 네, 이렇게 뒷좌석에도 앉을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장난감 대신 펫을 싣고 가면서 네, 펫을 거래하면 되겠네요. 뭐 이렇게 가치가 높은 아이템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무료로 얻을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코드 입력하셔가지고 이 장난감 배달 트럭 지금 바로 구해보세요.